독서 구입니다. 독서 구, 구 회차고요. 한번 봅시다. 자, 이 글은요, 논설문적 성향이 강한 글이야. 그래서 설명문처럼 그런 정보 전달하는 X 자체가 잘 안 잡힙니다. 하지만 이제 주장이 나오기 때문에 A, B로 딱 갈라져. 찬성, 반대 이렇게. 그래서 그 어, 논리적인 어떤 논거들을 대는 형태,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한번 가볼게. 자, 일단 보시면 사람들은 주원의 일반적 사람들은 어떤 결과에는 결과에는 항상 원인이 존재한다고 생각한다. 사람들은 생각한다. 자, 원인과 결과, 원인과 결과의 필연성은 개별적인 사례를 통해 일반화될 수 있다. 다 읽고 그려볼게. 가령 A라는 사람이 스트레스에 병에 걸렸고 B도 스트레스로 병에 걸렸다. 이런 개별적 사례로부터 스트레스가 병의 원인이다라는 일반적 인과가 도출된다. 그치? 그러니까 봐봐. 원인과 결과의 필연성인 거야. 그래서 사례를 드는 건데 A라는 사람이 스트레스로 병에 걸리고 B도 스트레스로 병에 걸렸다. 이런 개별적인 사례들로부터 집단 수준의 스트레스가 병의 원인이다라는 집단적 수준의 인과가 설명이 된다는 거야. 도출된다는 거야. 일반화 과정을 통해서 귀납법이라고도 하지. 이때 개별적 사례에 해당하는 인과를 개별자 수준의 인과라고, 일반적 인과를 집단 수준의 인과라고 한다. 사람들은 오랫동안 이런 집단 수준의 인과 필연성을 지녔다고 믿어왔다. 아, 사람들은 오랫동안 이 집단 수준의 인과가 필연적이다라고 믿어왔대. 오케이? 이게 이게 첫 번째 문, 첫 번째, 첫 번째 주장. 자, 이게 논설문적 성향이기 때문에 바로 그걸 반박하면서 나옵니다. 그런데, 그런데 집단 수준의 인과를 필연적인 것이 아니라 개연적인 것으로 파악해야 하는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 자, 개연적. 필자는 반드시 필자야. 그러하련. 그러면 열 번 하면 다 반드시 그렇게 돼야 돼. 근데 개연적은 대개 개자야. 열 번 중에 여덟, 아홉 번 대개는 그러더라. 그치? 개연적. 가령 스트레스가 병의 원인이라는 진술에서 스트레스는 병의 필연적 원인이 아니라 단지 병을 발생시킬 확률을 높이는 요인일 뿐이라 말한다. A와 B가 특정한 병에 걸렸다 하더라도 집단 수준에서 그 병의 원인을 스트레스로 단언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치? 얘가 이제 추가를 하는 거야. 어, 추가하는 거야. 어, 어, 어디 갔어? 그렇게 본다면 스트레스는 필연적 관계, 어, 개연적인 것에 놓이게 된다. 이에 따라면 스트레스가 병의 원인이라는 집단 수준의 인과는, 자, A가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병에 걸리지 않는 경우나 A가 스트레스를 받았고 병에 걸렸지만 병의 실제 원인은 다른 것일 경우 등 어, 개별자 수준의 인과와 동시에 성립될 수 있다. 그치? 그러니까 추가하는 거야. 어, A가 스트레스에 병에 걸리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 혹은 스트레스에서 병에 걸렸지만 이 사람의 실질적인 게 요인이 여러 가지가 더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음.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공통된 사례를 추가하면서 들어오는 겁니다. 개연적으로 생각했나? 개연적으로 별개 것으로. 얘 논거는 요 부분인 거야. 그러니까 그치? 재밌게요. 얘네 둘은 싸우면서 사례를 공유하고 있네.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이처럼 이처럼 개별자 수준과 집단 수준의 인과가 독립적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자, 이 독립적은 여기 들어갈까 여기 들어갈까? 이 부분이 중요해. 독립적인 건 필연적일까 개연적일까? 여기 들어가겠지. 음. 독립적. 두 수준의 인과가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해명되어야 된다고 본다. 왜냐하면 이들은 개별자 수준의 인과가 지닌 복잡성과 특이성은 요게 요게 복잡하고 특이하다 그러면 음. 복잡하고 특이하다. 이런 키워드들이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A인지 B인지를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겠지. 그치? A인지 B인지를 복잡하다, 특이하다 이런 키워드가 그런 걸로 문제를 낼 거 아니야. 그치? 음. 왜냐하면 이들은 개별자 수준의 복잡성과 특이성은 집단 수준의 인과로 설명될 수 없다고 여기기 때문이다. 가령 자, A의 병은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계열의 생활습관, 그치? 폐암에 걸렸는데 유전적, 할아버지 할머니 다, 그치? 폐암으로 돌아가셨어. 어, 혹은 환경적, 내가 탄광에서 일해. 그치? 혹은 담배를 두 갑씩 생활습관, 이러한 다른 복합적 요인들에 의해서 비롯될 수 있고 그 요인들은 우연적이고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아, 그럼 여기 우연, 복합 이런 키워드들이 계속 들어와줘야 돼. 이쪽에 있다라는 게 파악이 돼야 된다고. 이에 대해 이에 대해 개별자 수준과 집단 수준의 인과가 연관된다라고, 연관 어디야? 이쪽에 붙이는 거지 지금. 연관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병에 여러 요인이 있다 하더라도 여전히 인과의 필연성이 성립된다 본다. 개별적인 사례들의 스트레스와 그 외의 모든 요인들을 함께 고려할 때 여전히 스트레스가 병의 필수적인 요인. 아, 필수적 요인. 그치, 중요. 여기 필수적 요인. 응? 어, 뭐가? 여기 봤더니 사례 봤더니 얘네 다 스트레스가 여전히 필수적 요인이야. 그렇다라고 한다면, 어, 집단 수준의 인과의 필연성도 훼손되지 않는다. 여전히 필연적이다. 재밌지? 어, 구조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A라고 하는 필연성에 대해서 얘가 반박하는 거야. 그치? 반박했고, 그 다음에 이 개연성이라는 걸 얘가 지지 옹호했어. 오케이? 지지 옹호한 다음에 이 독립적이라는 걸 다시 재반박합니다. 물론 여기서 지금 반박하고 지지하고 옹호하고 이러한 과정에서 쓰는 거는 사례를 플러스 시키는 논거를 분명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논설문에서는 이 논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논, 논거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겠지. 사례, 공통된 사례를 가지고선, 그치? 조금씩 조금씩 추가하면서 어, 글이 전개되고 있잖아. 재밌지? 문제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문제로.
자, 윗글이 서술 방식, 그치? 이게 서술 방식 다른 말로 논지, 전개 방식이야. 이게 논설문이 중요하니까 이런 문제가 반드시 나온다는 거야. 사실적 판단 문제 전에 이런 게 나오게 돼 있다니까. 재밌지? 음. 논의된 내용을 종합하면 새로운 주장을 선정했다. 세모, 세모 X. 상반된 견해, 어? 절충적, 에, 절충적 X. 이론의 장단점을 비교하여 독자를 위해 장단점 안 났지? 대비되는 두 관점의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다. 대비되니? 예 들었니? 어, 세모 동그라미. 일반적인 상식을 논리적으로 비판, 통념을 비판한다 그러지? 요것도 X, 그치? 그럼 다시 가서 아, 사 번다. 되죠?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사실적 판단 문제도 나오네. 하나의 결과에는 항상 하나의 원인이 존재한다. 알 수 있어 없어? 그지? 모르겠는데? 세모, 세모 동그라미 아닌 것 같아. 집단 수준의 인과의 필연성은 오랫동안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아니지. 오히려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집단 수준의 인과니까 이게 더 통념적인 거니까 받아들여졌지? 그치? 삼 번 개별자 수준의 인과는 집단 수준의 인과는 일반 거꾸로 됐네. 거꾸로. 그지? 사 번 집단 수준의 인과나 개별자 수준의 인과의 개연성으로 충분히 설명될 것 같으면, 개연성으로 설명될 것 같으면 이게 왜 나눠져? 안 싸우겠지, 그치? 집단 수준의 인과의 개연성을 주장하는 사람은 어, 독립적으로 본다. 아, 개연성이란 키워드와 독립적이 같은 편이니? 개연성, 독립성 같은 편이네. 이걸 물은 거네. 답의 자격 있니? 있지. 되지? 다 오 번입니다. 오케이? 음. 자, 삼 번 문제는 더 쉽습니다. 뭐 사례가 나왔는데 좋은 씨앗이라고 하는 게 바로 스트레스랑 똑같은 거야. 얘네가 바로 뭐야? 그렇지. 지금 기억의 입장이니까 기억의 입장은 마지막이고 마지막에 가장 필수적 키워드는 필수적 요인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스트레스고 이 좋은 씨앗이 결국엔 필수적 요인이 되는 거야. 그리고 필수적 요인을 설명하고 있는 선지를 잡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몇 번이 답이야? 그치? 여기 있네. 사 번이 답입니다.